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지구를 닮은 푸른 행성 그녀는 저곳에선 행복할 자신의 새로운 인생을 계획합니다. 피해자 보로스에게 사과 편지를 적어보고 집까지 찾아갔지만 막상 그를 보니 도저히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죄책감에 시달리던 로다는 충동적으로 제2의 지구로의 여행에 응모를 하게 되죠. 그리고 다시 사과 연습을 하는데 하지만 문 앞에 서니 용기가 나지 않죠. 그를 드디어 마주쳤고 I came to tell you about... 연습했던 대로만 하면 됩니다 용기를 내보는데 tell you about a service. No, Thank you. 망했습니다 그래도 집 안으로는 들어가게 됐네요 planet, us, 놀라운 소식에 로다도 별을 바라보는데 huh? He looks to me like a Bob 그렇게 사고가 났던 거였죠.